안녕하세요. 행복을 읽어주는 인지심리학자 행복일자 메모리크래프트 Guk-Hee 교수입니다. 행복에는 행복이 없다. 오늘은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행복을 찾아서 방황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죠. 맛집에 가면 행복할 거다. 여행을 가면, 애인이 생기면, 성취를 하면, 취업을 하면, 돈을 많이 벌면, 승진하면, 끝도 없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행복을 찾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뭐가 문제일까요? 이런 조건부 행복. 일단 두 가지가 잘못됐는데, 첫 번째, 행복은요, 찾는 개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심리학자들은 오래전부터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왔는데 대중들이 잘 모르시죠. 행복은 숨은 그림 찾기가 아닙니다. 보물찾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발견하는 개념이 아닌 거죠. 그건 뭘까요? 행복은요, 만들어가는 개념이에요. 행복은 발전시키는 개념이고, 행복은 심화시켜 나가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만들어가야 되고 심화시켜야 되는 행복을 막 이 보물찾기 하듯이 <laughs> 찾고 있으면은 찾아지겠어요? 그러니까 뭔가 접근 방식이 잘못된 거죠. 그다음에 두 번째, 행복이라는 게 뭔가 별도로 있는 특별한 감정이나 정서 상태다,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감정이라는 거는 상황이나 환경이 유발하는 어떤 느낌이고, 정서는 뭔가 날 움직이게 하는 동력, 이런 걸 말하는 건데, 이런 측면에서 보면 행복한 감정이라는 말이 따로 없다는 말의 의미를 좀 분명하게 알 수 있죠. 뭐냐? 행복한 환경이나 상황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환경이 바뀌어도 상황이 바뀌어도 그 사람이 불행하면 그는 불행한 사람이니까요. 또 행복한 정서가 따로 있다는 말의 의미도 좀 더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행복이라고 부를 수 있는 날 동기부여하는 어떤 과업이 별도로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동기는 내가 해야 부여되는 것이지 동기부여가 될 때까지 기다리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는 되게 행복해하는 과업이 누군가는 안 하면은 전혀 동기부여가 안 되는 행복하지 않은 과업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은 어떤 상황이나 과업에서 순간순간 바로 느끼는 그런 것이 아닌 거죠. 그럼 뭘까? 행복은요, 어떤 상황이 충분히 지난 다음에 어떤 과업을 수행한 다음에 오는 일종의 깨달음입니다. 그러니까 순간의 행복만 즐기고 느끼려고 한다면은 우리 뇌의 쾌락 중추를 자극해서 쾌락 시스템이 있거든요. 도파민을 막 분비해줘요. 천연 아편이라고 부르는. 이런 걸 막 쥐어 짜내려고 하는 거는 사실 중독에 가까운 일이지 행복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역설적인 거예요. 인간에게 유익한 행복은요, 막 이 도파민을 막 쥐어 짜내지 않습니다. 이런 심리학적인 행복관은 당연히 사실 상당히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긍정심리학이라는 말이 정립된 것이 2000년대인데, 이게 이 말이 적용되기 전에, 행복과학이라는 말이 생기기 전에도 이미 심리학자들은요, 행복의 발견이 아니라 발전이라고 생각했고요. 행복은 순간적인 쾌락이 아니라 시간을 두고 깨닫는 만족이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어요.
이런 생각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연구가 있는데 그게 바로 왓슨, 클락, 텔리건이라는 아주 유명한 사회심리학자가 1988년에 출판한 The PANAS Scale이라는 겁니다. 이 PANAS는 Positive and Negative Affect Schedule의 이 약자예요. 앞글자를 다 acronym인데, 이 연구로 말할 것 같으면은 1988년에 출판된 이후에 2021년 7월 23일 구글 학술 검색 기준으로 봤을 때 42,475회가 인용됐습니다. 인용됐다는 것은 다른 연구자들이 이 연구를 참고했다는 건데요. 한 연구가 10번 정도 인용돼도 대단한 일인데 4만 번 이상 인용되다니 정말 대단하죠. 저도 이 연구 많이 인용했어요. 왜냐면 이 척도를 사용하니까요. 정서를 측정하기 위해서 이 척도를 쓰니까요. 이 연구가 심리학자들에게 인기 있는 이유는요. 근데 사실 되게 간단해요. 뭐냐? 인간의 긍정정서와 부정정서를 10개씩, 그러니까 긍정정서 10개, 부정정서 10개를 아주 깔끔하게 정리하고 있거든요. 특히 행복은 발전시키는 개념이다. 또 행복은 나중에 깨닫는 개념이다. 이런 게 잘 드러나 있습니다. 발전시킨다는 개념은 이 연구에서 10가지로 정리한 긍정정서 대부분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여기서 나타난 긍정정서 10개가 대부분 어떤 식이냐? 뭔가를 하는 것과 관련이 있어요. 그러니까 긍정정서라는 게 뭐냐? 뭔가를 할 때, 뭔가를 경험할 때, 그것도 지속적으로 경험할 때 만들어지고 발전시키는 것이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행복은 그리고 나중에 깨닫는다는 개념은요, 이 긍정정서의 측정 방식에서 드러나요. 어떻게 측정하냐? 이게 스케줄이라는 말이 돼 있잖아요. 스케줄. 긍정정서, 부정정서 스케줄이잖아요. 이게 근데 과거형 스케줄이에요. 일정, 지난 일정이에요. 지난 일정. 그래서 어제 이런 정서를 경험했냐? 최근 일주일 사이에 이런 걸 경험했냐? 최근 한 달 사이에 이런 걸 경험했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는 것 자체가 뭐예요? 행복은 지금 이 순간에 또는 미래에 대한 예측이 아니라는 거죠. 행복이라는 거는 최소 하루를 보내면서 일주일을 지나보면서 한 달을 지나보면서 되돌아봤을 때 느끼는 느낌, 그 깨달음이지 당장에 느끼는 쾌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계행복보고서, 유엔에서 발간하는 이 세계행복보고서도 이런 심리학적인 전통을 따르고 있습니다. 긍정정서를 측정할 때 꼭 이렇게 물어봐요. 어제 웃거나 미소 지을 일이 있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지 <laughs> 오늘 지금 당장 웃거나 미소 지을 일이 많았는가? 이렇게 물어보지 않습니다. 왜? 긍정정서라는 거는 지난 일에 대한 깨달음이기 때문이죠. 자, 그럼 이 파나스에서는 어떤 긍정정서들을 다루고 있을까요? 어떤 행복들을 다루고 있을까요? 10개를 살펴볼게요. 10개, 딱 10개니까. 예. 첫 번째, 집중한 attentive입니다. 어제 30분 이상 뭔가 집중한 일이 있나요? 최근 일주일간 30분 이상 뭔가 집중한 일이 있었나요? 여러분, 혹시 이 집중하는 거를 그리고 행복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으세요? 근데 이게 사실 행복이에요. Attentive, 뭔가 집중하는 거, 몰입하는 순간, 그게 행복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액티브, 적극적인. 여러분, 어제 또는 최근 일주일간, 지난 한 달간 내가 내 할 일을 스스로 선택해서 뭔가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까? 그게 행복이에요. 여러분, 이런 적극적인 자세, 이런 걸 행복이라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하지만 이게 행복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적극적이지 않고 소극적으로 가만히 있으면 행복을 만들어내지 못해요. 발전시키지 못해요. 심화시키지 못하는 거죠. 세 번째, 맑은 정신, alert, 복성 각성 상태라고도 불리는데, 어제 또는 최근 한 달 동안, 일주일 동안, 지난 일주일 동안 피곤하거나 졸리지 않고 활력이 충분했나요? 그렇다면 여러분 행복을 경험한 겁니다. 그리고 사실 맑은 정신 같은 게 행복이라고 이렇게 막 되게 반발심이 <laughs> 생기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이걸 아셔야 돼요. 이 맑은 정신의 의미가 있거든요. 맑은 정신의 의미가 뭐냐? 기회를 포착하는 능력이요. 행운을 포착하는 능력입니다. 기회를 기회로 알아보고 운을 운으로 알아볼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맑은 정신으로 깨어있는 사람에게 기회가 오는 거죠. 기회는 이런 맑은 정신을 가지고 깨어있는 사람의 것이죠. 그래서 맑은 정신이 행복인 거예요. 네 번째, 흥분되는 excited. 어제 또는 최근 일주일간, 한 달간 뭔가 기대하는 일이 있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막 행복을 경험한 겁니다. excited라는 것은 뭔가 굉장한 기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여행 자체도 물론 즐겁지만은 여행을 가기 전에 그 흥분되는 느낌, 그 기대, 이런 기대, 이런 좋은 일에 대한 기대. 그러니까 좋은 일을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 이런 excited를 많이 경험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좋은 일을 많이 계획해야죠. 그러니까 이거 계획적으로 살고 성실하게 살고 어떻게 보면은 내가 어떤 성취에 대한 어떤 그 기대를 늘 높일 수 있는 그런 삶을 설계해 놔야 느낄 수 있는 게 이 excited예요. 흥미진진한 삶입니다. 다섯 번째, 열정적인 enthusiastic. 어제 최근 일주일간 한 달간 끝까지 마무리 지은 일이 있었나요? 그렇다면 여러분 행복을 경험한 겁니다. 여러분, 열정을 뭐라고 그동안에 생각해 오셨어요? 그냥 뭐 열심히 하면 다 열정인가요? 아니에요. 심리학자들은 그런 걸 열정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열정이 있다면요, 뭔가 결론이 있을 거고요, 결과물이 있을 거고요, 마무리가 됐을 거고요, 끝까지 추진해서 추진력을 발휘했을 거예요. 누가 봐주든 안 봐주든 읽어주든 안 읽어주든 글을 계속 쓸 거고요, 이렇게 막 영상을 계속 찍을 거고요, 아니면 막 수학 문제라도 계속 풀 거고요, 어떤 과제를 계속 수행하고 있을 거고요, 이렇게 막 기타를 계속 연주하고 있을 거고 연습하고 있을 겁니다. 누가 보든 안 보든. 그런 게 열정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만들어가는 행복인 거죠. 다음 여섯 번째, 결단력 있는. 어제 또는 최근 일주일간 망설이지 않고 우물쭈물하지 않고 갈팡질팡하지 않고 뭔가 결단해서 결정해서 실행한 일이 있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행복한 경험을 한 겁니다. 일곱 번째, inspired. 어제 아하! 이런 어떤 경험, 깨달은 경험, 무언가를 들었을 때 또는 와, 경치를 보고 정말 아름답다, 대단하다, 또 평소 몰랐던 것에 대한 깨달음, 또 길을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게 평소에 그냥 스마트폰만 보고 지나가느라고 주변을 살펴보지 못했는데 오랜만에 하늘을 들어보니까 야, 멋진 풍경이 있어. 야, 우리 동네가 이렇게 멋진 곳이었나? 그런 깨달음. 이런 게 다 행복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평상시에 내 주변을 그러니까 또 잘 살펴야죠. Inspired 하려면 내 주변을 잘 살펴야 돼요. 예, 갑자기 막 하늘에서 뚝 떨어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일단 여덟 번째, 자랑스러운 proud. 어제 열심히 노력해서 이건 뭐 말 자체가 발전시키고 심화시키는 행복이죠. 이런 것에 대해서 기쁨과 뿌듯함을 느낀 적이 있나요? 그런다면 여러분은 행복한 겁니다. 또 interested, 흥미진진한. 특히 이제 호기심이라는 건데 관심이 생기다. 어떤 대상, 지식, 사건에 대해서 궁금하고 더 알고 싶어지고 더 관심을 가진 적이 있나요? 그러면 여러분은 행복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호기심이라는 게 몰랄 때 생기지 않아요. 이것도 되게 많은 많은 경우에 생기는 오해인데 호기심이 모를 때 생기지 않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러면 뭘 궁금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기심이라는 건 사실 언제 생기느냐? 뭘 좀 알 때 생기거든요. 여행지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을 봐야 오, 저런 나라가 있었네, 저런 곳이 있었네, 나중에 꼭 가봐야지, 이런 호기심이 생기는 것이지 어떤 여행지에 대해서 전혀 정보가 없고 그 지역이 있다는 것 자체를 모르는데 호기심이 생기진 않아요. 영화 소개 프로그램 같은 게 그래서 있는 거죠. 영화에 대해서 듣고 그 줄거리를 살짝 봤을 때 와, 저 영화의 결말이 궁금하다, 봐야지라고 해서 보게 되는 것이지 그 영화의 제목도 모르고 주인공도 모르고 어떤 감독이 했는지도 모르는데 호기심이 생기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공부를 좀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만들어가는 행복. 맞아. 10번째, 스트롱입니다. 강인한. 어떤 내 한계를 뛰어넘은 적이 있나요? 걱정했던 상황에서 차분하게 잘 대처했던 적이 있나요? 그러면 여러분은 행복한 거예요. 이게 바로 파나스에 있는 10가지 행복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이제 질문 들 수 있어요. 어? 선생님, 어? 이국희 교수 지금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응? 긍정정서라면서 행복이라면서 근데 어떻게 이 행복의 10가지 목록에 해피라는 말이 어떻게 한 번도 안 나올 수 있어? 이게 행복 맞아? 네, 맞아요. <laughs> 예, 맞아요. 그러고서 지금 목록이 끝난 거예요. 이게 잘못된 게 아닙니다. 다시 말하지만 그래서 여러분은 그동안 행복에 대해서 뭔가 잘못 알아도 많이 잘못 알고 계셨던 거예요. 행복은요, 굳이 해피라고 부르지 않아도 돼요. 행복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네? 특별한 어떤 해피라는 상태가 별도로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집중하면, 맑은 정신으로 기회를 잘 포착하면, 뭔가에 몰입하면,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흥미를 가지고 뭔가 공부하고 연구하고 열정적으로 뭔가 완성하고 잘 몰랐던 것에 대해서 감동을 받고 크게 해피예요. 해피라고 굳이 칭하지 않아도 돼요. 지극히 평범하고 보통의 일상에 있는 것들이 그냥 다 행복인 겁니다. 저 행복을 발견하려고 그럴까 하지 마세요. 뭔가에 집중하고 깨어서 기회를 포착하면 행복이라니까요. 적극적으로 과업에 임하고 열정적으로 끝맺음을 하는 것들이 늘어나면 행복이 만들어집니다. 순간순간에 막 지나갈 때는 몰랐지만 하루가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1년이 지나면 아, 이런 것이 행복이었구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에는 행복이 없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지금까지 행복을 읽어준 인지심리학자 행복일자 이국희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